뚜뚜 참외. 우리는 참외 뚜뚜. 우리는 참외 뚜뚜.
마니짱 참외 노래 한 번 더 불러줘.
아기 참외 뚜뚜. 아기 아빠 참외 뚜뚜. 힘있게 뚜뚜. 바다 뚜뚜 아빠 참외. 할머니 참외, 할머니 참외 뚜뚜. 우리 참외 뚜뚜. 우리 참외 뚜뚜. 할머니 참외 뚜뚜. 할머니 참외 뚜뚜. 할머니 참외 뚜뚜. 우리 참외.
엄마. 엄마 참외.
엄마, 엄마 뚜뚜. 엄마, 이게 뭐야?
참외.
엄마 참외 뚜뚜. 엄마 참외 뚜뚜. 엄마 참외 뚜뚜. 엄마 참외 뚜뚜. 엄마 참외 따오나봐.
알았어. 참외.
엄마 참외 꺼내봐.
아, 엄마 참외 꺼내보라고?
응.
어, 우리는 참외 요거 하나 갖고 나눠 먹어야 돼. 엄마가 이거 깨끗이 씻어가지고 싹둑싹둑 잘라줄게.
깨끗이 씻어.
어, 알았어. 깨끗이 씻을게요. 엄마 주세요. 주세요.
많이 드세요.